도파민형 인간 대니얼 리버만과 또 마이클 롱 두 분이 공저로 도파민에 대해서 언급을 했네요. 도파민형 인간은 어떤 사람일까? 깊은 연구가 되어진 것을 봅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순간 사랑도 새로운 사랑을 막 찾았을 때와 지금의 사랑을 지킬 때 우리는 완전히 다른 기술을 구사한다. 사랑이 오래 지속되려면 외적인 경험 중심의 태도가 내적 경험 중심으로 달라져야 한다. 엄연히 종류가 다른 기술이다. 이것이 시간이 흐르면서 사랑의 성격이 달라져야 하는 이유다. 우리가 로맨스라고 부르는 도파민의 질주가 멈출 때 사랑이 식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이다. 이 전환기에는 누구나 비틀거린다. 하지만 사람들은 곧 자세를 바로 잡고 다시 나아간다. 왜 그랬을까? 우리는 도파민의 유혹을 이길 수 있는 걸까? 도파민의 질주가 멈출 때 사랑은 식는가? 호주 퀸즐랜드 대학교의 생리학 명예교수인 더글라스 패티그루 워가워가라는 발랄한 이름을 가진 도시에 태어났다. 날아다니는 영장류 가설을 내세워서 박쥐를 인간의 원천적으로 규정하는 교수는 신경과학계에서 세계적인 유명 인사가 되었다. 이 가설을 통해서 이 뇌가 바깥 세상과 3차원을 조절하는 그 원리를 최초로 발견했다. 사랑과 무슨 관계? 사랑과? 빙도를 상상의 세계, 공간의 개념이 상상의 세계 속에서 지금 이 순간 코앞에 펼쳐지는 현실의 세계, 반면에 내가 자리를 옮기지 않는 한 만질 수 없다면 그것은 외부 공간의 영역이다. 그것은 가능성과 상상의 세계다. 이제 공간의 개념이 좀 잡히나? 그러나 그렇다면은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짚고 나갈 거는 한 공간에서 성격이 다른 한 공간으로 넘어가려면 시간이 걸린다. 당연히 외부 공간에서 내가 겪은 일을 미래 사건이 된다. 즉 거리는 시간과 연결이 되어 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복숭아가 무엇이 먹고 싶다고 가정해보자. 복숭아를 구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곳이 슈퍼마켓이라면 지금 당장 복숭아를 먹을 수는 없다. 맛있는 복숭아를 먹는 것이 미래의 사건이 되는 것이다. 심지어 때로는 손 닿는 거리에 있는 것을 구하기 위해서 사전에 계획까지 짜야 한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집안에 불을 켜고 열쇠를 챙기고 슈퍼마켓 가서 걸어간다. 계획이 이처럼 늘 간단하면 좋겠지만은 달에 로켓을 쏴 올리는 것처럼 엄청난 계획을 세워야 하는 경우도 드물지 않다. 바로 이것이 외부 공간만이 갖는 특징이다. 이곳에 있는 것을 가지려면 노력을 해야 된다.
<clears throat> 오늘 예상보다 일찍 퇴근하거나 통장에 10만 원이 더 들어있다면 행복한 오류는 도파민을 작동시킨다. 도파민 발화에 시동을 거는 것은 이처럼 예상치 못한 좋은 것이 짜릿함이다. 심지어 보상 예측 오류가 일어날 수 있다는 가능성만으로도 도파민은 꿈틀거린다. <clears throat> 평범한 출근길이라고 상상해보자. 늘 다니는 곳이라 눈 감고 다니는 길이다. 그런데 중간에 생긴 빵집을 발견했다. 당장 들어가서 어떤 빵을 파는지 구경하고 싶은 욕구가 솟구친다. 도파민이 <clears throat> 폭발해서 일순간 미각, 촉각, 시각을 마비시키기 때문이다. 이것이 기대감이 주는 쾌락이다. 이 집에서 만든 빵을 맛보지도 시음하지도 안에 들어가지도 않았으면서도 벌써 마음이 들뜨고 신이 난다. 설레는 가슴을 안고 빵집에 들어가서 진하게 내린 커피 한 잔과 크루아상을 주문한다. 커피 한 모금 맛본다. 지금까지 마셔본 이런 것들이 다 도파민의 영향력이다. 마치 빵집과 사랑에 빠진 것 같지 않은가? 사랑. 하지만 언젠가는 원하는 것을 손에 넣고도 기쁨이 생각하는 만큼 크지 않은 날이 온다. 도파민이 주는 그 흥분감이 스릴이 영원하지가 않다. 미래도 언젠가는 현재가 되기 때문이다. 알지 못하기에 황홀했던 미스터리는 지루한 일상이 된다. 바로 그 지점에서 도파민은 냉정하게 우리의 손을 놓아버린다. 남는 것은 실망뿐이다. 몇 주 뒤에 동네 뒤에서 가장 맛있는 커피와 크루아상은 그저 그런 아침 끼니거리가 되었을 것이다. 커피나 빵의 맛이 달라졌을까? 아니다. 변한 것은 당신의 기대감뿐이다. 서면사와 소노의 관계의 변화도 같은 이치다. 일상에서 보면 보상 예측 오류는 더 이상 일어나지 않는다. 도파민이 발화하지 않기 때문에 서로에 대한 기대에 대한 흥분은 없다. 서면사와 쇼는 낯선 얼굴들로 가득한 바에서 서로에게 꽂혔고 점점 깊이 빠져들었다. 도파민. 해보니까 별거 없네. 과학자들은 음식과 약물 모두 도파민을 활성화시키는 것을 검증하기 위해서 쥐의 뇌에 전극을 꼽았다. 이렇게 하면은 도파민 뉴런 하나하나의 활성 정도를 직접 측정할 수가 있다. 그런 다음에 고체 사료 투입로가 달린 우리의 쥐를 넣었다. 실험 결과는 정확히 예상대로였다. 투입로로 사료 알갱이 하나를 떨어뜨리자 쥐 머릿속의 도파민 시스템에 불이 들어왔다. 보상. 이 코카인 같은 약물과 똑같은 도파민 활성을 자극한다는 가설.
도파민 발화는 중간에 <clears throat> 멈추었을까? 그 답은 전혀 예상치 못한 것으로부터 발견됐다. 바로 원숭이의 전구다. 전구. 원숭이와 스위스 신경학자 슐츠는 세계적으로 손꼽는 도파민 연구의 권위자다. 학습 과정에서 도파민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궁금해진 그는 마카크 원숭이의 뇌에서 도파민 세포들이 모여있는 곳에 작은 전극을 심었다. 그리고는 원숭이를 전구가 연결된 상자 두 개가 들어있는 것 넣었다. 이 두 중에서 어쩌다가 1번이 불이 왔다. 왼쪽에서 오른쪽 상자에 사료가 들어있다는 신호였다. 또 오른쪽 전구에 불이 켜지면 왼쪽 상자에 사료가 있다는 것이다. 원숭이의 이 규칙을 이해하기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했다. 원숭이는 아무 상자나 이렇기 때문에 2번 중에서 1번 사료를 찾아냈다. 음식을 발견한 원숭이의 뇌에서는 쥐실험 때와 마찬가지로 도파민이 번쩍하고 활성화됐던 이 녀석들. 전율. 도파민 활성은 쾌락의 지표가 아니라 예측 불가능성, 즉 가능성과 기대에 대한 반응이라는 것이다. 쾌락, 기대에 대한 반응성이다. 모두 어떤 기대감에 도파민 폭발을 경험한 적이 있을 것이다. 애인의 편지? 오랫동안 뜸했던 친구로부터 온 이메일? 단골바에서 만난 매력적인 상대? 등등. 사랑이 식는 이유는 뭘까? 수세기 동안 인류가 풀지 못했던 이 미스터리는 도파민은 간단 명료하게 설명한다. 애초에 인간의 뇌는 예측 불가능 일들로 갈망하도록 빚어졌다. 그래서 인간은 갖가지 가능성을 자양분 삼아서 미래를 꿈꾼다. 미래를 꿈꾸다가 그렇지. 그 미래가 어느 정도 도달하게 되면 도파민. 쾌락 분자인 도파민의 명성을 예상을 뒤엎으면 무너뜨린다. 도파민은 쾌락과 아무 상관이 없다. 쾌락. 여태껏 모두가 완전히 잘못 알고 있었던 것이다. 정확히 말하자면 쾌락보다도 훨씬 더 섬세하고 심층적인 감정을 전달하는 것이 도파민의 진짜 역할이다. 인간은 다양한 활동을 하며 살아간다. 미술, 문학, 음악 같은 여러 가지로 도파민은 예측, 쾌락과 다른 조건이 맞아떨어져서 쾌락 호르몬인 도파민을 갈구하는 생리적인 욕구가 걷잡을 없이 부풀어 오면 아무리 성인 공자라도 저항할 수 없을 정도다. 과학자들은 이런 도파민의 쾌락 분자라는 이름을 붙이고 뇌세포가 도파민을 만드는 반응을 보상회로라고 불렀다. 약물 중독자를 대상으로 한 실험들은 쾌락 분자인 도파민의 명성을 더욱 드높였다. 그 중에 한 실험에서 방사성 원소 코카인에 섞어서 피시험자에게 주사했다. 뇌 어느 부분이 가장 많은 열량을 소모하는지, 그래서 코카인이 들어갔을 때에 자세히 체크를 하는 건데, 도파민은 1957년 런던 근교의 런웰 병원 연구실에서 캐슬 몬토크에서 발견된 뇌속 화학물질이다. 처음에 도파민은 노르에피네프린이라는 화학물질의 체내 합성을 돕는 물질 정도만으로 여겼다. 참고로 노르에피네프린은 아드레날린 중에서 뇌에서 작용하는 화학물질만을 구분한 이름이다. 그런데 뭔가 이상했다. 도파민을 만들 수 있는 뇌세포의 수는 오로지 0.0005%, 즉 200만 분의 1에도 불과하며 이 화학물질이 사람의 행동을 크게 좌지우지하는 것이다. 연구에 참여한 시험자의 도파민 신호가 켜졌을 때 쾌감을 느꼈고 이 소수 정의 세포들을 깨우기 위해서라면 어떤 고생도 마다하지 않았다. 도파민. 도파민을 깨우자. 도파민 쾌감이 줄 수 있는 것을 만들자. 그러면 여러 가지로 상황 반전이 많이 일어날 수 있겠다. 끊임없이 더더더 더더더 갈구하는 쾌락군다. 더더더 이만하면 되겠지. 아니고 더더더. 파킨슨 병을 치료하려다가 도박에 빠진 남자. 도파민 회로를 자극하는 것은 비단 마약만이 아니다. 질병 치료를 위해서 효과를 내는 것, 의약품이 욕망회로를 너무 강하게 흥분시키면 이상한 일이 일어난다. 파킨슨 병은 근육의 움직임을 조절하는 신경회로에 도파민이 부족해서 생기는 병이다. 쉽게 설명하면 사람이 자신의 의지대로 몸을 움직이지 못하는 서글픈 병이라고. 근육 조절 회로에 도파민이 부족한 사람은 몸이 뻣뻣해지면서 덜덜 떨리고 움직임이 느려진다. 치료법은 도파민 분비 촉진제를 복용하는 것인데 15명에게 L도파민이라는 의약품을 투여했는데 L도파는 뇌에 들어간 뒤에 도파민으로 변하는 의약품으로 파킨슨병 치료제다. 그리고 또 다른 건강한 자원자 15명에게 위약을 투여했다. 어떤 약인지 모르지만 투약 후 피실험자들은 게임장으로 안내되는데 연구팀은 L도파민을 가짜 약을 보다도 큰 판돈을 걸며 더 위험하게 도박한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특히 여성보다도 남성의 행보가 더 과감했다. 그런데 만족감을 스스로 점수 매기게 한 설문조사의 결과는 두 집단 간의 차이가 없었다. 활성화된 도파민 경로가 충동적인 행동을 부추겼지만 역시 만족감을 주지 못하는 것이다. 도파민은 욕망을 증가시킬 뿐 애호 능력을 키우지 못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연구다. 이 같은 도파민 촉진제의 장기 복용은 인간의 판단력을 왜곡시켜서 때때로 한 사람을 파멸에 이르게 한다. 인간을 파멸에 이르게도 할 수 있는 도파민이다 라고 했네요. <clears throat> 자, 따라서 그들이 자신이 참가하는 연구가 어떤 연구인지 정확히 알아야 된다. 그런 <clears throat> 정보를 사전에 제공하고 이들에게 시작할 시간을 주는 절차를 연구 대상자 동의라고 부른다. 보통은 꽤 묵직한 설명서가 함께 제공이 되는데 연구의 목적은 연구 대상자 동의는 바람직한 절차지만은 또 완벽한 보호막이 되지 못한다. 모두가 설명서를 성실하게 정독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 특히 끝까지 읽어 엄두가 나지 않을 정도로 설명서가 두꺼울수록 관리는 허술해진다. 또한 연구의 객관성 유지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연구진이 중요한 사항을 연구 참가자에게 숨겨져 하는 경우도 있다. 하지만 모든 연구 참가자가 합당한 처우를 받을 수 있도록 과학자들 또한 만전을 기하고 있다는 사실은 확실하다. 우리는 왜 자꾸 사랑에 중독이 될까? 사실 니코틴은 특이한 물질이다. 강박서 붙인 이름 말고는 별로 하는 일이 없다는 점에서 그래서 고스 그린피스는 설명을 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처음에는 니코틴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첫 경험부터 푹 빠져서 다시 찾게 되는 다른 약물처럼 니코틴의 차이점이죠. 니코틴은 마리화나나 술처럼 사람들을 환상의 세계로 인도하지도 또 메스암페타민처럼 하늘을 나는 느낌을 선사하지도 않는다. 간혹 니코틴 덕분에 긴장이 풀린다거나 집중력이 좋아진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니코틴이 주는 약, 다시 말해서 니코틴 자기 자신에 대한 갈증을 풀어주는 것이다. 완벽한 악순환의 고리인 셈이다. 흡연자는 갈증이라는 불쾌한 느낌이 해소되는 쾌감을 누리기 위해서 다시 라이터에 불을 붙인다. 병적이 되진다라는 거죠. 창조자는 천재를 미칭합니다. 진보주의자는 보수자는 어떻게 만들어지나? 무엇이 인류를 진화하고 만드냐? 미래지향 이런 연구가 있네요. 욕망의 수호자, 이성적인 사고를 압도할 때 중독자들이 내리는 결정 중 다수는 충동에서 스스로 망각되는 결정은 100이면 100 충동에서 욕망의 수호자 도파민이 뇌의 이성적인 사고를 압도한 것이다. 최선이 아니면서 어쩔 수 없이 잘못 선택을 욕망, 더 많은 것, 더 자극적인 것, 더 놀라운 것에 미치는 도파민형 인간. 지금 당장 고개를 숙여보자. 내 손에 있는 것은 커피 한 잔 아니면 노트북, 이런 또 손으로 뻗치면 만질 수 있다. 고개를 숙였을 때 닿는 것들은 범위에서 피사체들은 당장 통제할 수 있는 것들이다. 치밀한 계획이나 노력 없이도 마음대로 조작하는 것이 가능하다. 내 노력의 결과물인지 타인이 베푼 선의의 증표인지 운으로 얻어서 걸린 것인지 중요하지 않다. 시야에서 공통점은 그것을 가서 닿으려고 고민하고 계산하고 미리 계획을 세워야 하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언제나 사전 준비와 적지 않은 수고가 필요하다. 밑을 내려다볼 때 달리 위를 올려볼 때 고민하고 노력해야만 쟁취할 수 있는 것이다. 이런 것들은 당연한 걸 뭐 이게 잔뜩 무게 잡고 설명하려고 다 이유가 있다. 뇌에서는 이 구분에 따라서 사고방식이 극과 극으로 달라진다. 뇌는 오로지 이 차이점 하나로 두 세상을 완전히 다른 태도로 대한다. 뇌의 눈높이 아래에는 다양한 신경전달물질을 이용해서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는 손바닥 안 세상이고, 또 뇌는 생각한다. 지금 이 순간 내 사정거리에 들어와 있는 것이란 무엇이든지 내가 만족할 때까지 즐길 수 있다고. 그러다 눈을 떠서 눈높이 위를 조망하면 뇌는 지금까지와는 다른 종류의 화학물질 딱 한 가지만을 사용하기를 시작한다. 이 화학물질은 발끝까지 뻗어도 닿지 못하는 저 너머를 꿈꾸게 한다. 나아가서 우물 안에 벗어나서 넓은 세상을 탐험하고 정복하려고 부추긴다. 그렇게 인간을 아무리 많이 가져도 늘 부족함을 느끼는 욕심쟁이로 만든다. 그래서 우리는 물질적인 것이든 정신적인 것이든 한번 맛들이기 시작하면 점점 더 집착하게 된다. 이 화학물질은 너라면 거리도 지능도 더 많은 것, 더 자극적인, 더 놀라운 것에 미치는 도파민형이다. 우리는 왜 자꾸 사랑하고 중독이 될까? 인간은 왜 스스로를 파괴하는가? 파멸하거나 진화하거나 중독되거나 성취하거나 미치광이냐? 도파민 형 인간. 즐거움은 욕망과 달리 훨씬 드물고 짧아서 약에 대한 갈증은 약을 끊지 않는 한 계속된다. 그런데 그 와중에도 뇌의 흥분 능력은 점점 약해져서 웬만한 강도에는 반응하지 않는다. 욕망 회로가 둔해지기 때문에 결국은 약이나 소금물이나 큰 반응 차이가 없어질 정도로 약해진다. 작고한 미군 사공은 케네디의 아들이자 전 하원 직원인 패트릭 케네디는 이것을 너무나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었다. 뇌 연구 지원과 정신학자 의료 서비스에서 <clears throat> 본인이 중독과 정신질환으로 고생한 당사자이기도 하다. 어느 날 국회의사당 앞에서 세워진 거기에서 자, 중독자들이 더 이상 약에 취하지 않는데도 약을 끊지 못하는 것이 바로 이 때문이다. 헤로인 술 마리화나도 앞에서 말했듯이 맛있는 크루아상과 커피를 파는 신장기와 빵집 이야기를 기억하는가? 아무 기대 없이 걷다가 빵집 간판을 발견하는 순간에 뇌의 도파민 회로는 반짝하고 켜진다. 예측의 빗나감의 보상 예측 오류로 인해서 도파민 화산이 폭발한 것이다. 그로부터 그는 매일 빵집에 들른다. 아침마다 커피와 크루아상을 사기 위해서 긴 줄을 서는 것도 마다하지 않는다. 그러던 어느 날 이런 때와 같이 줄을 서고 있는데 전화벨이 울린다. 직장 상사다. 회사에 일이 터졌단다. 지금 어떤 빨리 뛰어오라는 것이다. 아쉽고 속상할 것이 분명하다. 기대했던 보상이 실제화되지 못하면 도파민은 한순간에 꺼져버린다.
휴지기와 도파민은 심심풀이 삼아서 1초에서 3회 내지 5회 정도 발화해서 기척만 낸다고 한다. 반면에 활동기의 도파민은 부지런히 1초에 20에서 30회쯤 발화한다. 모든 과정은 순식간에 벌어지고 농도 상승 곡선의 경사는 가파르고 도파민 경로를 강타하는 충격은 어마어마하다. 혈중 알코올 농도의 급속한 증가와 도파민 분비량 사이의 비례관계는 중독자들이 중국에서 직접 혈관에 약을 주입하려고 주사기를 들게 되는 이유를 잘 설명한다. 혈관 주입은 더 이상 어떤 투약 경로도 원하는 스릴을 느끼지 못하는 신호하는 최후의 수단이다. 바늘로 살을 뚫어서 약을 집어넣다니 소름이 끼친다. 게다가 그것은 명백한 중독의 징후다. 아마도 상당수의 중독자는 주사 바늘의 공포와 바늘 자국을 들켰을 때 찍힐 사회적인 낙인이 두려워 그 이전에 멈출 것이다. 문제는 코카인이 뇌에 도달하는 속도 면에서는 그래 흡입과 또 혈관 주입과 비교해서 조금 더 뒤지지 않는 데는 있다. 이거 흡입은 혈관 주입처럼 이미지가 나쁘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렇게 흡입을 할 수밖에 없네요. 술에 취한 것과 약에 취한 것은 어떻게 다를까? 약에 취하는 것과 술에 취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지만 많은 이들은 그 차이를 모른다. 모든 일과를 마치고 저녁 술 마무리할 때 또 기분이 붕 떠서 그냥 좋다. 마냥 좋다. 도파민이 선사하는 이상 행복감이다. 이 감정은 알코올이 뇌에 도달하는 속도와 연결되어 있다. 직결되어 있다. 초반에 무서운 상승을 보이던 알코올 농도 곡선은 시간이 지날수록 등반을 힘겨워하더니 결국 곤두박질 시작한다. 행복감이 만취 상태에 자리를 내주는 순간이다. 알코올 그래프가 쭉쭉 올라가는 초반에는 힘이 넘치고 신이 나서 동작과 목소리가 커지고 아무 이유 없이 즐겁다. 반면에 후반의 하강기, 즉 만취 상태에서는 잠이 쏟아지고 손발이 떨어놀며 말이 어눌해지고 판단력이 흐려진다. 술에 취한 정도를 결정하는 것은 마신 알코올의 총량이다. 빨리 마셨는지 천천히 마셨는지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그런데 술을 자주 마시지 않는 사람들은 이 두 가지를 혼동한다. 그래서 초장부터 불어 마시라 하며 혈중 알코올 농도를 잔뜩 높이고 도파민 대홍수가 일으키는 유쾌한 기분을 즐긴다. 그래 놓고 지금 이렇게 기분 좋은 것은 자신이 잔뜩 취했기 때문이라고 믿어버린다. 그런 이유로 그들의 술잔은 비는 족족 다시 채워진다. 초반의 상승세가 다시 재현되기를 소망하지만은 다 헛된 바람이다. 이 광란의 질주는 열이면 열 지저분한 결말을 맺는다. 다 대개는 변기통에 머리를 쳐박은 채로 박은 채로 이렇게 사람들이 지저분해져 본다는 거죠. 술, 담배, 권력, 성공, 당신을 흥분시키고 중독시키는 것이 당신을 번영하게 만든다. 인간은 왜 다른 동물과 달리 미친 듯이 사랑에 빠지냐. 야망을 위해서 스스로를 불사르고 더 비싼 것, 더 자극적인 것, 자꾸만 그렇게 성공을 했던 사람이 더 크게 또 다른 것을 만들어 나가고 거기서 짜릿함을 느끼고 그런가 보죠.